23과 나는 공격적인 생각을 버림으로써 내가 보는 세상에서 벗어날 수 있다. 1. 오늘의 관념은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을 담고 있다. 다른 방법은 효과도 의미도 없다. 그러나 이 방법은 실패할 수 없다. 네가 가진 생각 하나하나는 네가 보는 세상의 어느 단편을 구성한다. 그러므로 세상을 달리 지각하려면 우리는 너의 생각에 작업을 해야 한다. 2. 공격적인 생각이 네가 보는 세상의 원인이라면 네가 원치 않는 것은 바로 이 생각들임을 너는 배워야 한다. 세상을 한탄해도 소용없다. 세상을 바꾸려 드는 것도 소용없다. 세상은 결과에 지나지 않기에 바뀔 수 없다. 그러나 세상에 대한 너의 생각을 바꾸는 것은 진정 소용이 있다. 너는 원인을 바꾸는 것이다. 결과는 저절로 따라 바뀔 것이다. 3. 네가 보는 세상은 복수에 불타는 세상이며 그곳의 모든 것은 복수를 상징한다. 외부 현실에 대한 너의 지각은 네가 가진 공격의 생각들이 생생하게 나타난 것이다. 과연 이것을 본다고 할 수 있겠는가? 이러한 과정은 공상이라 하고 그 결과는 환각이라 부르는 것이 더 적절하지 않겠는가? 4. 너는 네가 만든 세상을 보면서도 자신을 형상을 만든 자로 보지 않는다. 너는 세상으로부터 구원될 수 없으나 그 원인에서는 벗어날 수 있다. 이것이 곧 구원의 의미이니 원인이 사라지면 네가 보는 세상이 어디에 있겠는가? 비전은 네가 지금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의 대체를 이미 지고 있다. 비록 너의 증오가 너의 형상들을 만들었으나 사랑스러움이 이를 비춰 변화시킬 수 있으니 너는 그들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너는 혼자 형상들을 만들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5. 오늘의 관념은 세상의 원인이 바뀔 수 있기에 너는 세상에 갇힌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소개한다. 이 변화는 먼저 원인을 확인하고 그런 다음 원인을 놓아주어 원인이 대체되는 세 단계를 거쳐야 한다. 이 과정에서 처음 두 단계는 너의 협력이 필요하지만 마지막 단계는 그렇지 않다. 너의 형상은 이미 대체되었다. 처음에 두 단계를 밟음으로써 너는 이것이 사실임을 이해할 것이다. 6. 오늘의 관념이 필요할 때 적용하는 것과는 별도로 5차례의 연습 시간을 갖도록 하라. 주위를 둘러보면서 먼저 오늘의 관념을 천천히 말한 다음 눈을 감고 1분 정도 네게 일어나는 공격적인 생각들을 면밀히 살펴보라. 공격적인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이렇게 말하라. 나는 어떤 것에 대한 공격적인 생각을 버림으로써 내가 보는 세상을 벗어날 수 있다.
공격적인 생각을 떠올리며 이를 말한 다음 그 생각을 보내고 다음 생각으로 넘어가라. 7. 연습할 때 네가 공격하는 생각과 네가 공격받는 생각 모두를 포함하라. 그 생각들은 정확히 똑같기에 그 결과도 정확히 똑같다. 너는 아직 이를 인식하지 못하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오늘 연습 시간 동안만 그것들을 똑같이 취급할 것을 요구한다. 우리는 아직 네가 보는 세상의 원인을 확인하는 단계에 있다. 공격하는 생각과 공격받는 생각이 다르지 않다는 것을 마침내 배울 때 너는 원인을 놓아줄 준비가 될 것이다.